12월 2주차 뉴스입니다. 지난 25일 본 협성대학교 대강당에서 미디어 영상 광고학과의 최대 행사인 2021학년도 광고 영상제가 개최되었습니다. 17회를 맞이한 광고 영상제는 화성시와 협업하여 화성시를 재해석하다 라는 주제로 진행되었습니다.
이번에 17회를 맡고 있는데 우리가 하면 할수록 우리가 이 광고제가 점점 잘 되고 있고요. 많은 학생들이 참여하셔서 이 자리를 빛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.
화성시를 재해석하다 라는 세 가지의 이미지 중 하나의 주제로 repositioning하기 위한 새로운 영상과 기획 아이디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. 함께 누리는 복지, 일상에서 만나는 문화관광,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환경의 주제 중 하나를 골라 화성시의 이미지를 새롭게 repositioning시켜 다양한 마케팅 방안들을 발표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현재 화성시 내에 거주하고 있는 시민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방안을 제안하여 참신한 영상과 기획 아이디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. 작년에는 코로나19의 여파로 본 행사에는 조장, 발표자, 심사위원만이 참석하였으나 이번 광고제에서는 많은 협성대학교 학우들이 참석하여 뜨거운 열기를 더해갔습니다. 본 행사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실내외 마스크 착용, 발열체크 실시, 일정 거리 이상의 거리두기가 준수되었습니다. 행사 마지막에는 수상자에게 상금과 상품 수여식이 있었습니다. 행사에 참여한 협성대학교 학우들의 뜨거운 열정으로 17회 광고제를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. 지금까지 협성대학교 방송국 송하진이었습니다.